쉬었잖아 하, 차가 이거 지나고 또 오고 또 오고 하도 길어서 그러게 뒤에 다시 시작하네 쉬다가 보면 잊어먹어 그래가지고 저렇게 수지 저기 어렵다니까 퐁당 빠지고 퐁당 빠지고 그러는데 이거 이름표 아니에요. 거울이 되게 신선해 보이네요. Thank you. 응. 사람들이 잘 많이는 안 와. Two? Yeah. I <laughs> uh, just one. Pink one. The pink one? Yeah.